예수님이 오셨는데도 믿지 않는 유대인들, 성경을 연구하면서도 그 성경이 무엇을 말하는지도 몰라요. 모세를 믿고 모세의 율법을 따르면서도 그 모세의 율법이 무엇인지도 모르는 겁니다. 참 어리석은 거지요. 여러분도 진짜 성경에 대해서 기도하고 말씀 붙잡으면서도 진짜 예수 그리스도 누군지 모르고 산다면 우리 인생은 불행한 거예요. 아무리 잘 살아도 아무리 많은 것을 가져도 가장 가치 있는 걸 모르면 우리 인생은 헛된 인생이 될 수밖에 없는 거지요. 근데 진짜 우리 인생이 성경에서 무엇을 말하고 모세가 무엇을 얘기했고 세례요한이 무엇을 얘기했는지를 안다면 우리는 정말 승리한 거 아닙니까? 성경의 전체 내용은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얘기예요. 성경에서만 인간의 문제가 무엇이고 그 답이 무엇인지를 얘기하고 있어요. 왜 세상엔 재앙과 재난이 가득 계속되고 있고 왜 사람들은 우상과 종교 속에 살 수밖에 없는지를 성경은 얘기해요. 왜 우리의 응답이 없고 왜 우리 삶 속에 이런 어려움이 계속 찾아온지를 성경에서 얘기합니다. 결국은 우리 인생은 인생의 문제가 무엇인지를 알 때부터 진짜 답을 찾고 누리게 돼 있는 거예요. 인생의 문제가 무엇입니까? 하나님 떠난 게 인생의 문제예요. 왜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야 됩니까? 하나님 떠난 인생에게 하나님 만나는 길을 열러 오신 거예요. 인간은 하나님 만날 수 있는 길 자체가 없어요. 인간의 노력으로, 인간의 열심으로, 인간의 힘으로 하나님 만날 수가 없어요. 그래서 하나님이 그리스도를 보내셔서 이 땅에서 십자가에 죽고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함으로 그 사실을 믿을 때 우리가 하나님 만나게 되고 영원한 축복을 누리게 된 거 아닙니까? 하나님 떠난 자체가 죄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인생은 재앙과 저주가 계속 오는 거지요. 그 재앙과 저주에서 벗어나는 길이 바로 그리스도입니다. 여러분, 참된 생명을 가졌다는 자체가 축복이고 응답인 겁니다. 근데 세상 사람들은 어리석게도 문제가 무엇인지 모르고 죄가 무엇인지 모르기 때문에 사단에게 붙잡혀 종으로 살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본인의 의지와 상관없어요. 인간은 태어나면서부터 하나님 떠나 태어났기 때문에 죄와 저주 가운데 태어나고 흑암에 붙잡혀 태어났기 때문에, 그치요? 하나님 만나는 길이신 그리스도를 만나야 인생은 구원 얻고 생명 얻는 거예요. 오늘 그 예수님이, 그치요? 예수를 믿게 하는 증언에 대해서 얘기하고 있습니다. 누가 예수님에 대해서 증거하고 계세요? 첫 번째는 하나님이 증거하고 계시잖아요. 그치요? 그게 32절이에요. 나를 위하여 증언하신 이가 따로 있으니 나를 위하여 증언하신 이는 증언하시는 그 증언이 참될 줄 아노라. 예수님에 대해서 증언하시는 분이 누구예요? 하나님이신 거예요.
자, 또 누가 증언해요? 세례 요한이 증언하잖아요. 그렇죠? 세례 요한은 뭐밖에 안 된다고요? 요한은 켜서 비추는 등불이라. 그렇죠? 너희가 한때 35절에 보니까 그 빛에 대해 즐거이 있기를 원하였거니와 내게는 요한의 증거보다 더 큰 증거가 있으니 그랬어요. 그렇죠? 요한은 예수님 오시는 길을 예비한 사람이에요. 그리스도가 아닌 거지요. 또 누가 증언해요? 예수님이 하시는 일을 보면서 예수님이 누군가를 알 수 있는 거예요. 그게 아까 읽었던 36절인 거예요. 내게는 요한의 증거보다 더 큰 증거가 있으니 아버지께서 내게 주사 이루게 하시는 역사 곧 내가 하는 그 역사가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을 나를 위하여 증언하는 것이요 그랬어요. 이게 뭡니까? 십자가를 말하는 거예요. 그렇죠? 요한의 역사보다 더 큰 증거가 있어요. 예수님 하시는 일이 뭐예요? 병을 고치고 귀신을 쫓아내고, 그거는 어떻게 보면 당연한 일이지만 더 큰 일이 있어요. 예수님이 십자가에 지시고 부활하는 그 사건이 가장 큰 사건인 거예요. 예수님이 하시고자 하는 일이 그거 아닙니까? 그렇지요? 십자가에서 죄 문제, 사단 문제, 하나님 떠난 인생의 문제를 해결하신 거 아닙니까? 그리고 하나님 증거로 부활하셔서 지금 살아계시는 거 아니에요. 여러분, 하나님에 대한 축복과 정말 복음을 알고 성령의 역사를 알고 누린다는 거는 여러분 가장 큰 축복이고 응답인 거예요. 예수님 자신도 예수님 자신에 대한 증거를 뭐라고, 예수님 자신의 증거를 얘기하고 계시잖아요. 그렇죠? 하나님이 나에 대한 증인이다. 증인이다. 세례요한이 그 증인이다. 증거다. 그리고 내가 하는 일을 보면서 네가 나를 믿어라. 근데 유대인들이 믿어요? 안 믿어요? 안 믿습니다. 근데 여러분 그 믿고 있다는 자체가 축복 아닙니까? 지금도 유대인들이 잘 안 믿어요. 그렇죠? 근데 여러분이 그 사실을 믿고 있다 축복 아니에요. 정말 하나님이 주신 응답을 여러분 가지고 누리고 있다는 자체가 축복인 줄 믿습니다. 또 보세요. 39절에 보니까 너희가 성경에서 영생을 얻는 줄 생각하고 <clears throat> 성경을 연구하거니와 이 성경이 내게 대하여 증언하는 것이니라. 성경은 누구 얘기라고요? 예수 그리스도 얘기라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 얘기라는 거예요. 니들이 성경을 연구하지만 나에 대해서 니들이 모르지 않냐. 참 여러분도 성경을 많이 읽어야 되겠지만 많이 읽으면서 성경에서 누굴 얘기하는지 모르면 헛수고요, 헛수고. 그치요? 성경은 누구 얘기라고요? 예수 그리스도 얘기예요. 요한복음 20장 31절에 했어요. 이 성경을 기록함은, 그치요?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믿게 하렴이라 했어요. 그게 성경 기록한 목적이에요. 성경은 누가 쓰신 거예요? 하나님이 쓰게 하신 거예요. 성령의 감동으로 사람들이 쓴 거예요. 그치요? 그러나 사람이 썼지만 하나님의 감동에 의해서 쓰여진 거라니까.
근데 그 성경 66권이 누구에 대한 얘기예요? 태어난 날짜와 쓴 일자 다 다르지만 모든 걸 조합해 보니까 그리스도에 대한 얘기인 겁니다. 여러분, 그리스도가 여러분 속에 영원한 축복과 응답으로 자리 매김해 있고 그리스도가 여러분 인생의 모퉁이 돌로 탁 세워져 있음을 여러분이 아시고 여러분 인생에 그 모퉁이 돌 위에 망대 세우는 축복을 누리시기 바랍니다. 그렇죠? 성경을 보면 볼수록 예수님에 대한 얘기구나. 그렇죠? 그 부분을 누리시고 축복 가운데 승리하시기 바랍니다. 그럼 보세요. 또 보세요. 46절에 보니까 모세를 믿었더라면 또 나를 믿었으리니 이는 그가 누구에 대해 증언하라고 뭐라고? 그가 내게 대하여 기록하였습니다. 모세 오경은 누구 기록이에요? 결국은요? 예수님에 대한 기록이라는 거예요. 그러나 그의 글도 믿지 아니하거든 어찌 내 말을 믿겠느냐 그랬어요. 야, 어찌 모세의 글을 네가 믿지 않으면서 어떻게 내 말을 믿겠느냐. 참 여러분 이 생각을 잘 하셔야 돼요. 여러분이 진짜 그리스도에 대한 믿음을 갖고 있다면 여러분 인생은 모든 걸 승리할 수 있어요. 성경도 읽고 기도도 하면서 성경을 안 믿는다니까. 그렇죠? 그 안 믿는 이유가 뭡니까? 다른 게 아니에요. 내 과거 상처 그대로 묶여 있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하나님 능력을 구하면서도 그 과거 상처 나에 묶여가지고 벗어나지 못하니까 결국 또 원래대로 돌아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세상에 노예되고 불신자의 종노릇하고 살 수밖에 없는 거지요. 여러분 인생에 정말 복음의 언약을 제대로 붙잡고 여러분 세워진 그 창세기 3장의 잘못된 망대들을, 상처의 망대들을 하나님의 망대로 바꾸는 믿음의 고백들을 풍성히 하시기 바랍니다. 그렇죠? 그래서 우리 모든 성도가 그 시간을 가지라고 해서 개인의 시간을 가지라고, 망대 시간을 가지라고 얘기한 겁니다. 그게 진짜 하나님에 집중해 보라니까요. 그러면서 하나님이 주신 축복과 응답을 여러분 속에 풍성히 누리는 그 응답의 증인들 되길 축원드립니다. 그래서 오늘도 이 약속 붙잡고 믿음 안에 도전해 가는 거예요. 그렇죠? 나를 위해서 사는 게 아니라 하나님 원하시는 그 삶을 누리는 그 응답 속으로 들어가는 거지요. 조금만 여러분 기도하면 여러분 인생에 하나님의 주신 축복과 응답들이 든든히 세워짐을 보게 될 겁니다. 어떤 기적을 일으켜야 믿겠습니까? 그렇죠? 여러분 삶 속에 어떤 일이 벌어져야 믿겠습니까? 수없는 일이 일어나도 안 믿을 사람은 안 믿어요.
그러나 여러분이 진짜 그래서 믿음을 놓고 고백하다 보면 하나님의 능력이 믿어지고 진짜 그 믿어짐의 응답을 통해서 믿음의 역사가 일어나기 시작하는 겁니다. 그 응답의 축복을 누리는 주역들로 오늘도 인도받기 바라요. 그렇죠? 만나는 사람에게 하나님 살아계심을 증거하고, 진짜 길 잃은 자들에게 길을 찾아주고, 재앙 속에 늪에 빠져 고통당하는 사람들에게 참된 빛을 증거하는 믿음의 증인들 되기 바랍니다. 38년 된 병자 오래된 거예요. 수가성 여인 오래된 문제예요. 그렇죠? 그게 하루 이틀 된 문제가 아니라 오래된 문제라니까. 그 오래된 문제가 가문 가정을 타고 흘러와서 지금 그 삶 속에 일어나고 있는 거예요. 그러나 그리스도는 그 모든 인생의 문제를 해결하는 자입니다. 병이 낫고 안 낫고가 중요한 게 아니라 그 인생의 하나님의 만남으로 그 인생 자체가 구원 얻고 생명 얻은 자체가 축복인 거예요. 우리 모든 성도는 그 영원한 생명을 누리는 축복을 누리시 바랍니다. 예수님이 누구에 대한 누구신지, 그 예수님이 누구에 대한 예수님이 무엇을 위해서 오셨는지를 여러분 안다면 우리는 영원한 응답을 누려가는 믿음의 축복 속으로 인도받을 줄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도 믿음 안에서 복음의 축복을 누리는 증인의 삶을 살기 바랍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모든 여정 속에 분명히 역사하시고 인도하실 줄 믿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문제 사건 앞에 흔들지도 말고 진짜 내 현장, 우리 가정과 가문과 현장을 놓고 빛을 비추는 망대 세우는 기도를 계속하시고, 그래서 오늘도 모든 사건 일 속에서 흔들리지 말고 하나님이신 영원한 응답을 누려가는 믿음의 축복을 누리는 귀한 날 되길 축원드립니다. 그렇죠? 놓치지 말고 오늘도 승리하십시오. 오늘도 믿음의 언약 붙잡고 복음의 망대 세우는 주역들로 인도받으시고 조금만 시간 내서 하나님의 기도를 시작해보세요. 그렇죠? 24 믿음의 고백하면서 망대를 조금 세우다 보면 하나님 반드시 우리의 모든 여정 속에 하나님 살아계신 역사들을 보게 되어지는 응답을 보게 될 겁니다. 그 응답의 주역들 되길 축원드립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님의 말씀의 응답을 따라 믿음의 길을 가는 모든 성도의 걸음 속에 하늘 보좌의 축복으로 역사하시며 빛의 응답으로 역사하사 흑암과 재앙과 어둠이 무너지고 참된 생명의 역사가 시작되도록 인도하옵소서. 모든 여정 속에 주님이 함께 해주시고 감사하며 이제는 우리 주 그리스도와 하나님의 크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내주동 충만하심이 참된 복음 안에서 오직을 붙잡고 믿음의 길을 가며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복음의 여정을 걸어가는 모든 성도의 걸음 속에 이제부터 영원 무궁토록 항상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